2024년 12월 17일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화요일 아침 하루한절 모닝암송 묵상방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지금 저희들은 지금 현재 성경관통 1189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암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구약 성경 우리 역대하 7장 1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암송을 했습니다. 암송을 했고요. 오늘부터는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신약 성경도 마태복음부터 쭉 암송해 왔는데요. 우리 신약 성경 넘어가서 골로새서 말씀을 우리가 골로새서 1장입니다. 그래서 1장 말씀을 우리가 암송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골로새 1장을 또 새롭게 암송하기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암송했던 우리 역대하 7장의 말씀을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죠. 복습을 한번 해보고 절반복으로 한번 복습을 이렇게 살펴본 다음에 다시 골로새서의 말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들 많이 잊어먹으셨죠? 저도 많이 잊어먹습니다. 많이 잊어먹고 또 이렇게 보면 또 아유 이거 내가 언제 외웠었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laughs> 가끔 있습니다. 있고 한데 그러나 여러분들 그것 때문에 절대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잊어버리면 잊어버리는 겁니다. 늘 왜냐 우리는 그냥 죽을 때까지 암송할 거니까 지금 당장 이거 뭐 머릿속에 없다 해가지고 그래도 이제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잊어버리라고 우리에게 이 기억력을 오랫동안 기억 못하게 하는 거니까 과감하게 잊어버리시고, 그렇지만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암송을 할 거고, 여러분 성경을 보다가 또 아 이거 내가 외웠었는데 하면 다시 한번 또 보게 되고 계속 그렇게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잊어버리세요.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오늘도 매일매일 우리가 사모함으로 말씀을 또 암송하고 읽고 한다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가지면 절대 암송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우리 역대하 7장 우리 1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한번 이제 외워보겠습니다. 먼저 11절입니다. 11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12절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네, 잘했습니다. 11, 12절 하겠습니다. 11, 12절. <clears throat> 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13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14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13절 14절 하겠습니다. 혹 내가 하늘에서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하거나 시작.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잘했습니다. 이 13절, 14절 이 두 절의 말씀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이고, 여러분 마음껏 아예 다 외웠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외워보지 못했잖아요. <laughs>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이렇게 외우게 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13, 14절만 이게 좋은 게 아니고요. 바로 그 다음 이어지는 15절, 16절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15, 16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시작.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내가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내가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내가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네, 제가 발음이 안 되네요. <laughs> 발음이 안 돼. 여러분, 저를 따라하면 안 됩니다. 저를 따라하면 여러분이 혼자 하면 잘 되는데 저를 따라하다가 이제 여러분도 저처럼 발음이 안 돼버리면 안 됩니다. <laughs> 귀를 기울이리니, 예, 귀를 기울이리니, 예. 자, 눈을 들고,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제 이곳에 사는 기도에, 야, 정말 그렇죠? 여러분 이제 우리가 곧 성전이고 우리가 밟는 땅이 곧 성전 아닙니까? 그죠? 예, 우리 마음이 성전이고 우리가 곧 성전이고 우리가 있는 곳이 곧 성전입니다. 우리가 밟는 땅이 곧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이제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예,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이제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얼마나 감동적인 이 말씀입니까?
이게 외우면 우리가 이거를 느끼는 겁니다. 외우면 야, 진짜 우리가 밟고 우리가 서 있는 그 땅에서 우리가 하는 그 기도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눈을 들고 하나님의 귀를 기울이겠다. 이 말씀, 이게 암송을 하면서 이런 건 우리가 늘 느끼는 거죠. 암송 안 하면 금방 잊어먹습니다. 금방 잊어먹. 이 말씀 읽고 지나가면 금방 잊어먹어요. 다시 한번 이 말씀 외워볼게요. 너무 좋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시작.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그 다음 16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시작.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야, 얼마나 좋습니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는 내가, 시작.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잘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이 솔로몬이 이 말을 들었을 때 느끼는 감동보다 사실 우리가 이 느끼는 감동이 더 큰 거예요. 왜냐하면 솔로몬은 지금 솔로몬 성전에 두고 일을 하는 말이지만 우리는 우리에게 하는 말이죠. 우리가 곧 성전인데, 예. 그래서 우리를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하나님의 이름을 여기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얼마나 우리가 느끼기에, 우리가 이 신약까지 아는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성전인 걸 아는 입장에서 이 말씀이 얼마나 크게 감동 있게 우리가 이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옵니까? 그죠? 예. 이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항상 우리에게. 예. 우리를 택한 거야. 우리를 택하고 거룩하게 해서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자, 다시 한번 이 말씀, 우리 16절 말씀 외워보고 우리 골로새 넘어가겠습니다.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시작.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잘했습니다. 여러분, 이 역대하 7장 이 말씀을요, 여러분 계속 반복해서 외우시면서 이 말씀을 외우면 이 말씀의 이제 은혜가 배가 됩니다. 배가 되고 암송할 때마다 배가 되고 또 이 기억할 때, 이 생각날 때마다 은혜가 아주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열심히 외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골로새서 갑니다. 골로새서 이제 신약 골로새서 1장입니다. 1장. 1장은 골로새서는 총 29절 말씀인데, 골로새서가 이제 4장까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1장 전장을 암송합니다. 1장 전장을 우리 골로새서 말씀 암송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1절부터 29절까지 어떤 말씀인지 한번 우리 읽어나 한번 보죠. 1절부터 29절까지만 한번 이제 한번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이 말씀 진짜 <laughs> 읽으면서 아, 너무 좋은 말씀인데 한번 읽고 지나가는 것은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그죠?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암송하면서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을 해야 이 말씀에서 이 뭔가 이렇게 큰 은혜를 누릴 것 같은데 한번 읽고 지나가기에는 너무 아까운 말씀이에요. 한번 읽고 지나가기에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을 하는데 그냥 외우면서 묵상하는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그죠? 외우면서. 그러니까 여러분 길지만 우리가 이제 빌립보서 통째 암송했잖아요. 빌립보서도 1장부터 4장까지 우리가 다 암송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골로새서 1장도 우리가 얼마든지 암송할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우리가 한 절씩 천천히 암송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말씀 골로새서 한 번 읽고 지나가기엔 너무 아깝고 10번 읽고 지나가기도 너무 아깝고 그냥 아예 그냥 통째로 외우면서 이 말씀을 깊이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한 절만 해보자. 한 절만. 오늘 한 절 간단합니다. 한 절. 자, 맨 처음. 자, 1절입니다. 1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여기까지입니다. 바울과까지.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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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네, 이제 여기 했는데 똑같은 이제 그 여러분 많이 외웠던 것 같잖아요. <laughs> 이거 외운 겁니다. 우리 에베소서 1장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 인사가 그랬습니다. 에베소 1장에서. 그러니까 이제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은인 에베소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과 이렇게 들어가는, 여기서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입니다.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입니다. 형제 디모데는 시작. 형제 디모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네, 여기까지. 예, 오늘 <laughs> 여기까지 하죠. <laughs> 골로새서 이제 도입부로 우리 한 절만 했습니다. 또 이제 골로새서 말씀 이제 외우려면 앞으로 천천히 외워야 되는데 너무 진도 빨리 나가면 여러분 또 따라가기 힘드니까 오늘은 이거 한 절만 하겠습니다. 한 절만. 여러분 오늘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골로새서 1장 들어갑니다. 마음 이제 단단히 각오도 한번 이거 도전해보자. <laughs> 도전해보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이거 너무 이게, 너무 이제 한번 읽어보니까, 읽으면서, 아유, 이걸 어떻게 외우지? 막 걱정부터 앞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laughs> 그럴 필요 없습니다. 먼저 승기를 잡는 겁니다. 먼저 승기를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절 한 절 하면, 이제 못할 게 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산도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면 못 오를 산이 없잖아요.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면 못 오를 산이 없고, 그래서 티끌모아 태산이듯이 우리가 이제 한 절 한 절 하면 못할 게 없습니다. 아무리 읽으면서 아이고 이거 진짜 이거 못 외우겠는데 이렇게 미리 겁먹지 마시고, 보니까 그런 생각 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암송하면서 읽어보니까 야, 이거 어떻게 외우지 걱정될 것 같은데 전혀 걱정할 것 없습니다. 한 절 한 절 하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29절까지 골로새 1장 한번 여러분 딱 승기를 잡고 한번 도전해보자 하는 마음 가지고 이제 골로새 1장 오늘부터 천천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말씀 암송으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종료하겠습니다.